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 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워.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삼십오 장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라. 이사야서 삼십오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자, 일 절에서 사 절 내용을 보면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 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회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장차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오 절 이하를 보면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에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입니다. 모든 이들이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 모든 이들이 갈망하는 그러한 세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의 모습이 됩니다. 자, 팔 절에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라. 하나님이 길을 내십니다. 어떤 길을 내십니까? 거룩한 길을 내시는 겁니다. 자, 그 길은 어떤 자들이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해서 준비되어진 것이고, 예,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올 수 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길을 따라 들어오는 그 백성들은 기뻐하며 노래하며, 예, 하나님이 예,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슬픔과 탄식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슬픔과 탄식이 변하여 기쁨이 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하는 여호와임이라. 내가 너희를 위해 길을 내리니 나의 거룩한 길이라. 나를 찾는 모두가 걸을 수 있는 길이라. 그 길을 따라 나를 찾는 자는 내가 그와 함께하며 내가 베푼 풍성함을 마음껏 누리며 살게 되리라. 자, 슬픔이과 탄식이 변하여 기쁨이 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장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자, 내가 너희를 위해 길을 내리니 나의 거룩한 길이라. 나를 찾는 모두가 걸을 수 있는 길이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돌아올 수 있는 길을 모든 이들에게, 세상 모든 이들을, 이들에게 냈습니다. 그 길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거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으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모두가 걸을 수 있는 길이라 말씀하십니다. 그 길을 따라 나를 찾는 자는 내가 그와 함께하며 내가 베푼 풍성함을 마음껏 누리며 살게 되리라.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하나님으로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시작. 슬픔과 탄식이 변하여 기쁨이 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를 위해 길을 내리니 나의 거룩한 길이라. 나를 찾는 모두가 걸을 수 있는 길이라. 그 길을 따라 나를 찾는 자는 내가 그와 함께하며 내가 베푼 풍성함을 마음껏 누리며 살게 되리라. 자, 두 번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 부활의 길, 생명의 길. 슬퍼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나의 길을 아나니 곧 생명의 길이라. 너희가 내 안에서 생명을 얻고 너희가 내 안에서 너희의 생명이 보존되리니 너희에게 기쁨이 충만하리라.
자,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이고 죽음의 길이고 부활의 길이고 생명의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슬퍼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선한 목자. 예, 하나님의 예, 모든 백성들을 예, 지키고 인도하고 보호하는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의 길을 아나니 곧 생명의 길이라. 너희가 내 안에서 생명을 얻고 너희가 내 안에서 너희의 생명이 보존되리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보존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너희에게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과 기쁨과 소망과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아름답고 복된 그러한 삶을 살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시작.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 부활의 길, 생명의 길. 슬퍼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선한 목자. 내가 나의 길을 아나니 곧 생명의 길이라. 너희가 내 안에서 생명을 얻고 너희가 내 안에서 너희의 생명이 보존되리니 너희에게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상, 온 인류, 온 열방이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돌아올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그 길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 길은 생명과 기쁨과 소망과 구원이 되는 길이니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이들이 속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돌아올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